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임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경기도 부천시 소사구 송내동에 있는 주상복합 아파트 현장입니다. 자, 밑에는 이제 주거용 오피스텔, 위에는 아파트 등기, 그 다음에 제일 위에 층에는 펜트하우스까지 되어져 있는 그런 현장이고요. 이렇게 지금 정남향으로 막힘이 없이 되어져 있어서 고객님들이 보시기에 답답함이 없는 그런 현장입니다. 그러면은 여기 안에 내부 구조 한번 같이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현관이고요. 현관 사이즈가 생각보다 제법 잘 나와 있는 사이즈로 나와져 있습니다. 그리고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이렇게 세 칸 되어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 밑에 띄움 시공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자, 이렇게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신발장 공간 되어져 있고, 밑에는 우산 꽂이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자, 이쪽 한번 보실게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신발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되어져 있고, 제일 밑에 이렇게 보시면은 붙여 놓을 수 있는 공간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제 안쪽 들어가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중문 슬림하고 화이트 톤으로 투명 창으로 되어져 있어서 고급진 느낌 훨씬 더 많이 나는 모습도 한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들어오자마자 왼쪽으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메인 욕실이 있는데요. 자, 이렇게 들어와서 수납장 겸 거울 이렇게 되어져 있고, 양변기 이렇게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쪽 보시면은 세면대고요. 그 다음에 밑에 수납장 이렇게 또 되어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런 거는 약간 좀 호텔에서 많이 쓰는 그런 방식이고요. 자, 유리 파티션으로 나눠져 있고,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그 다음에 밑에 물 나올 수 있게끔 수전도 되어져 있고, 조적 스타일로 쌓아 올린 선반 이렇게 되어지는 모습도 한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와서요, 보면은 이쪽에도 방이 있고, 이쪽 보시면은 여기는 거실, 이쪽에는 주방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거실 한번 먼저 볼게요. 자, 거실 같은 경우 제가 이렇게 사이즈 띄워드리니까 같이 한번 눈여겨 보시면서 가구 배치 같은 거 어떻게 할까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 보시면은 이렇게 실링팬 돌아가고 있고요. 오물형 천장 이렇게 이쁘게 되어져 있고 라인 조명으로 포인트를 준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실링팬이 있음으로 인해서 이렇게 에어컨을 켰을 때 에너지 소비 효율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훨씬 더 시원하게끔 되어져 있고요. 그 옆에는 힘펠 걸로 이렇게 공기 순환 시스템 같이 설치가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창문이 엄청 크게 되어져 있어 가지고 훨씬 더 개방감도 아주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 같은 경우는 이제 티비를 설치할 수 있게끔 아트월 이렇게 꾸며져 있는 것도 볼 수가 있고요. 이 옆에는 레이스 코팅에다가 엘이디 시공을 같이 또 이렇게 해놨어요. 여기는 소파 자리. 이렇게 해서 지금 사 인용인데도 훨씬 더 공간이 남습니다. 이 옆쪽에도 공간이 남고요. 저쪽으로도 공간이 남는데요. 자, 여기서 하나 더 보여드리면은 비디오폰 컨트롤러, 보일러 컨트롤러, 각종 조명 스위치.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이걸로 눈부시다 하면은 이렇게 엘이디 조명을 이렇게 끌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켤 수도 있고요. 자, 주방 한번 보실게요. 주방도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나와 있습니다. 주방 큰 거 좋아하시는 주부분들 보시면은 굉장히 만족을 많이 하실 만한 사이즈로 나와져 있는데요. 자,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 위치를 한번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중동역이랑 부천역 가운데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중동역 쪽에 조금 더 치우쳐 있다고 보시면 돼요. 중동역은 걸어서 십 분 이내에 갈 수 있고요. 부천역은 걸어서 십이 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일랜드 식탁 겸 조리대가 굉장히 보시면은 넓게 되어져 있어요. 사이즈가 넓게 되어져 있고 이쪽으로 무릎 공간 충분히 들어갈 수 있게끔 시공이 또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쪽 보시면은 싱크대 이렇게 사각으로 되어져 있어서 깊이감도 훨씬 더 깊게 되어져 있고요. 자, 이쪽 보시면은 삼성 걸로 십이 인용 식기세척기 이렇게 설치가 되어져 있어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수납장으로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전기밥솥 그리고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게끔 되어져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하부장, 이제 약간 좀 싱크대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칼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자, 여기는 각종 뭐 냄비라든지 뭐 이렇게 물 내려갈 수 있는 공간 이렇게 있고요. 자, 여기도 한번 볼게요. 자, 여기는 이런 식으로 약간 팬트리 롤 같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지는 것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삼 구 인덕션입니다. 자, 근데 고객님들이 인덕션 나는 싫어 하시는 분들 있어요. 자, 이 같은 경우는 가스레인지를 쓸 수 있게끔 이렇게 가스관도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싫으신 분들 이거 떼어내시고 가스레인지 설치 가능하다는 점도 이제 고객님들한테 설명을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일반적인 그냥 하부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서랍형으로 되어져 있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키친핏으로 이렇게 쓰리도어 냉장고 설치가 되어져 있고, 이거 싫으신 분들 그냥 양문형 냉장고 두 대 놓으셔도 되게끔 되어져 있어요. 자, 이제 안방으로 가겠습니다. 자, 여기는 구조가 방 세 개, 욕실 두 개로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베란다는 하나인 구조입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은 안방이고요. 안방에 에어컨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사이즈 띄워드리니까 사이즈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열두 자가 조금 안 돼서 아쉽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자, 이쪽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드레스룸을 할 수 있게끔 또 되어져 있네요. 자, 이쪽 보시면은 부부욕실입니다. 부부욕실이고, 자, 이렇게 파우더룸도 같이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또 되어져 있어요. 공간 활용을 아주 잘한 느낌이고요. 이쪽 보시면은 세면대, 그리고 거울, 밑에 수납장도 되어져 있습니다. 위에도 이렇게 수납장 되어져 있고, 여기도 수납장, 양변기 있고요. 자, 샤워부스인데 샤워부스 이제 유리로 되어져 있지만 그걸 넘어서 이렇게 유리문까지 이렇게 하시면은 물이 거의 안 튀게끔 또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조적 스타일로 쌓아 올려서 이렇게 젠다이 시공까지 되어져 있고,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밑에 또 따로 밑에 물이 나오는 수전까지 되어져 있어요. 자, 이제 두 번째 방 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도 아까 사이즈를 재보니까 굉장히 사이즈가 잘 나왔어요. 여기도 사이즈 같이 한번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녀방으로 주실 분들 여기다가 자녀방으로 주시면 굉장히 좋을 법한 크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사이즈 괜찮고요. 앞에 보시면은 이렇게 개방감도 좋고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이런 식으로 스프링클러도 달려져 있고 라인 조명까지 포인트로 들어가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거실과 주방이 아니고 이렇게 방까지 라인 조명을 포인트로 준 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는 라인 조명을 방까지 포인트로 줘서 이 부분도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인데요. 여기는 자, 이런 식으로 베란다까지 같이 있습니다. 자, 위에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같이 있고요. 자, 여기마저도 이런 식으로 라인 조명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여기도 사이즈 띄워드리니까 같이 한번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 옆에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붙박이장이 여기는 시공이 또 되어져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붙박이장이 이렇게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 부분도 중요 포인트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이쪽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워시타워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애벌 빨래를 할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도 되어져 있고, 여기다가 붙박이장을 짜면은 동선 관리도 엄청 편하겠죠. 자, 오늘 부천 소사구 송내동에 있는 부천역과 그 다음에 중동역, 자, 더블 역세권인 현장입니다. 정남향으로 이렇게 또 뚫려져 있고요. 자, 이 부분도 이 집에 대한 포인트입니다. 자, 오늘 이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집들 더 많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집이 보고 싶다면은 우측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